오늘 본문의 야곱은 그의 12아들을 불러놓고 그들에 대해 예언합니다. 이 예언은 야곱 자신이 하는 예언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예언을 야곱이 받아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12아들에게 한 예언은 나중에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 예언은 이스라엘의 12지파에게 계승이 되고 영적으로는 새 예루살렘의 12초석을 이루는 신약의 12사도들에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야곱이 자녀들에게 한 예언은 단지 그 자녀들에 대한 예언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장차 예루살렘 백성이 될 우리 성도들에게 새 예루살렘의 백성 될 자격과 축복을 상기시켜준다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곱의 자녀들에 대한 예언은 그 자녀들이 살아온 지난 날들과 결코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저지른 악행, 그들이 행한 선한 일, 이런 모든 것들이 종합되어서 예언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하루하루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행하는 모든 일들이 우리의 앞날에 축복을 가져올 수도 있고 저주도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여기 본문의 야곱이 그 자녀들에 대한 예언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성도는 정욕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4절 말씀 보겠습니다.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여기서 물의 끓음 같다는 말은 창세기 35장 22절에 나오는 루벤이 타오르는 정욕으로 아버지 야곱의 첩이요 자신의 서모인 빌하와 통간한 사건을 가리킵니다. 야곱에게는 4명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삼촌 라반의 딸인 레아와 라헬, 그리고 그들의 여종이었던 실바와 빌하입니다. 그런데 야곱의 장자인 이 루벤이 빌하와 통간을 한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루벤은 비록 야곱의 장자로 출생하였지만 그 아비의 장자권을 박탈당했습니다. 이 예언으로 말미암아 루벤의 영적인 축복은 사남인 유다에게, 그리고 물질적인 축복은 11남 요셉의 집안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잠시 육신의 정욕으로 말미암은 루벤의 그 잘못은 그 자신뿐만 아니라 후손들의 축복까지도 빼앗기고 마는 불행한 사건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역사적으로도 보면 루벤 지파는 처음에는 아주 중요한 지파였지만 후에 약소 지파로 전락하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유혹이 많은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성적인 유혹은 가장 강력한 사탄의 무기입니다. 창세 이후로 사탄은 이 무기를 자주 사용해서 수많은 성도들을 그리고 신앙의 인물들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조차도 마귀에게 대적하여 싸우라고 가르치면서도 이 육신의 정욕 중에 성욕은 피하라고 엄히 당부하였던 것입니다. 그만큼 유혹이 강렬하기 때문입니다. 요셉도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보디발의 아내가 매일매일 요셉에게 동침하자고 유혹을 해왔다고 말씀합니다. 피가 끓는 청년의 때에, 그것도 아름다운 여인이, 그것도 부와 권세를 가진 여인이 노예였던 요셉을 유혹해 올 때 그것을 거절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느 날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예전과 변함없이 일하러 들어갔는데 그 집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또 보디발의 아내가 동침하자고 달려드는 것입니다. 이때 요셉은 급히 도망갔다고 그랬습니다. 피하는 것이 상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얼른 피했던 것이죠. 우리가 이 성적인 유혹이 올 때에 이것을 이겨내기 어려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우리는 그 자리에서 머물러서 이런 성적인 유혹에 빠져서 넘어가 죄를 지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성도는 악한 자의 모의에 가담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여기 본문의 6절, 7절 말씀을 봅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본문에 나오는 이 시므온과 레위는 야곱이 하란에서 귀향할 때 세겜에서 동생 디나가 강간당한 것을 복수한다고 야곱이 말리는 것도 듣지 않고 세겜 남자들 전원을 칼로 잔혹하게 살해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창세기 34장에 나오는데요. 야곱은 이 일로 심히 근심하며 분노하였고 평생토록 이 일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오늘 본문을 보면 야곱의 예언이 거의 저주에 가까운 것을 보게 됩니다. 다만 레위 지파만이 후일 출애굽 당시 광야에서 금송아지 우상숭배를 적극적으로 대항했기 때문에 저주가 축복으로 바뀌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성도는 악한 일의 하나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들, 악을 공모하고 누구를 비방하고 헐뜯는 일, 남의 눈에 눈물이 나게 하는 일, 이런 일에 하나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축복에서 제외됩니다. 우리는 늘 온유하고 겸손하며 누가 나에게 악을 행해도 선으로 갚으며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고 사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나님의 축복을 유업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성도는 자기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야곱은 루벤, 시므온, 레위 아들들과는 달리 사남인 유다에게는 큰 축복을 예언으로 내려주었습니다. 8절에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유다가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예언받은 축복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첫째, 8절의 말씀, 형제의 찬송이 되는 축복입니다. 이 말씀처럼 유다가 야곱의 장자권을 상속을 합니다. 두 번째 축복은 뭐냐면 9절에 사자로 비유되는 축복입니다. 사자는 모든 짐승의 왕입니다. 실제로 유다 가문은 후에 다윗과 솔로몬 같은 통일왕국의 위대한 왕을 배출하였고, 분열왕국 시대에는 남왕국을 이룸으로써 계속하여 왕족을 배출하는 가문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축복은 뭐냐면 10절에 유다의 후손 가운데 훌과 치리자의 지팡이를 손에 쥘 자가 탄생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규, 홀이라고 하는 것은요, 치리자의 지팡이를 말하는 거예요. 왕이 잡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 홀과 이 규, 이 치리자의 지팡이를 손에 쥘 자가 탄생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유다 가문에서 탄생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즉 유다 족속을 통해서 메시아 왕이 탄생될 것에 대한 그러한 축복의 예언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축복은 뭐냐면요, 11절에 땅에 풍성한 소출을 차지하리라고 하는 축복입니다.
이처럼 유다는 물질적으로 또 영적으로 엄청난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유다가 자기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유다에게도 인간적인 허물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다의 허물은 형들처럼 의도되고 계획된 악한 범죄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동정이 많고 형제들을 위해 자기를 희생할 줄 알았으며 자신의 잘못을 뉘우칠 줄 아는 자였습니다. 그는 동생 요셉이 형제들의 시기로 죽음의 위협에 처했을 때 이를 만류했으며 또 애굽에서 베냐민이 인질로 잡힐 위험에 처했을 때 베냐민을 잃고 평생을 슬픔 가운데 지낼 아버지를 생각하며 자신이 대신 인질이 되기로 자청을 했고 동생을 석방시키려고 갖은 애를 썼습니다. 이런 유다의 헌신적이고 자기 희생적인 삶의 결과 유다는 아비 야곱으로부터 장자의 권한에 맞먹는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가 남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는 삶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야곱의 자녀들에 대한 예언을 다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한 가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느냐, 이것이 나와 내 후손들의 앞길의 축복과 저주와 무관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씨를 뿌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좋은 씨를 뿌리고 있는 사람은 나중에 분명 나 자신뿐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쁜 씨를 뿌리고 있는 사람은 결국 나와 내 후손들에게 나쁜 열매를 거두게 할 것입니다. 이것을 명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하고 거룩하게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